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전해드립니다. 남한산성 취고수악대 보존회가 이천십구 세계유산 활용 및 홍보사업으로 선정되어 남한산성 종가 일원에서 남한산성 탐방객을 대상으로 남한산성 취고수악대 시연 및 체험교실을 매주 토요일에 상설 공연을 실시합니다. 남한산성 취고수악대 시연 및 체험교실은 남한산성 세계유산센터의 지원과 남한산성 취고수악대 회원들로 주축을 이뤄 성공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남한산성 취고수악대는 남한산성 행궁 앞에 자리 잡은 악공청 악사들이 행궁 또는 관아에서 제례, 연향, 임금의 행차, 과거 급제자의 문희연, 주조와 야조 등의 군사훈련에서 행해지던 조선 후기 군악인 남한산성 취고수악을 남한산성에 관한 역사 기록과 옛 그림을 토대로 복원한 것입니다. 현재 남한산성 취고수악대 보존회에서는 남한산성 취고수악대 단원을 모집하고 있으며, 전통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참가하실 수 있고 비전공자, 아마추어 초보자, 전문 음악인, 학생, 직장인, 은퇴자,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모여 우리 취고수악기 나발, 나각, 금각, 목각, 바라, 태평소, 용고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